둘 다 똑같은 재질이야. 똑같이 차가 우러나올까요? 정답은 아니요. 개완의 장점이나 목적을 생각하지 않고 한국식 다도 스타일을 접목시켜서 굉장히 천천히 출수를 한다거나 이런 퍼포먼스를 많이 보이시는데, 자, 여기서 핵심 차이. 첫째, 출수 속도에 있다. 다시 말하면 내가 빠른 출수, 빠른 출탕을 원할 때는 개완을 선택하는 게 맞고, 내가 천천히 느린 퍼포먼스를 원할 때는 차호를 선택하는 게 맞겠죠. 우리 차린이들에게 차를 맛깔나게 우리는 꿀팁을 또 전수하려고 중국에서 중국 차를 배우면 그런 말이 있습니다. 水为茶之母，气为茶之父. 이 말이 뭐냐면 그만큼 물이랑 기물이 차 맛에 영향을 알게 된 사실 중에 가장 놀랬던 거 하나는 차를 아무 물이나 갖다 우리고 또 기물을 선택할 때 아무 생각 없이 선택을 하신다는 점이에요. 심지어 수돗물로 차를 우리신다는 분이, 일단 핵심은 뭐냐면 차 맛에 영향을 주는 성분들이 적은 물로 우려야 된다. 알았죠? 그럼 오늘은 다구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볼게요. 다구는 뭐예요? 도자기죠. 그럼 도자기는 뭐예요? 그럼 도기는 뭘까요? 그럼 자기는 뭘까요? 차이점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우리 차를 우려서 마시는 사람의 입장에서 필요한 것들을 중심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차 맛에 영향을 줍니다. 그럼 반대로 자기는 이제 밀도도 높고 공기가 통한다거나 물이 투과한다거나 그런 가능성은 거의 없죠. 그럼 정리를 하면 내가 차를 선택하고 다구를 선택할 때 맛에 어느 정도 영향을 주고 싶다 라는 목적이 있으면 이런 도기류나 자사호 이런 걸 선택할 수 있겠고, 본연의 맛을 우려내주는 고르겠다 하면 이런 자기로 된 개완이나 자기로 된 차호를 선택할 수 있겠죠. 우리 도기는 잠시 넣어두고 둘 다 똑같은 재질이야. 그럼 똑같이 차가 우러나올까요? 정답은 아니요. 간단히 얘기하면 이 개완 대신 차호는 어때요? 이 주둥이, 구멍이 뭐 자꾸 크기를 떠나서 이 크기가 고정돼 있죠. 임의로 줄이면 줄였지 더 빠르게 할 수는 없어요. 이 밀폐성의 정도, 출수의 속도가 차 맛에 영향을 많이 줄까요? 당연히 많이 줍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개완을 이용할 때 개완의 장점이나 목적을 생각하지 않고 한국식 다도 스타일을 접목시켜서 굉장히 천천히 출수를 한다거나, 사실 그런 동작은 개완의 장점을 살리지도 못하고 개완을 선택하는 목적이 불분명해지죠. 그리고 다 떠나서 중요한 건 얘를 이렇게 자꾸 천천히 이렇게 출수를 한다는 거는 굉장히 손이 뜨거울 거예요. 네, 차린이들은 여기 뒤에 구멍 이렇게 열려가지고 나오는 열기에도 뜨겁고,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말, 차생활을 오래 하셨던 차생활 고수들은 사실 어느